토익 어휘요. 아, 진짜 아무리 외워도 점수가 그대로라 답답하셨죠? 근데 그거요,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진짜로 출제자들이 파놓은 함정 때문이거든요. 오늘 그 함정이 대체 뭔지 제가 싹 다 파헤쳐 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혹시 지금도 막 두꺼운 단어장 펴놓고 옛날에 우리 깜지 쓰던 것처럼 단어랑 뜻만 1대1로 막 외우고 계시지 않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뜨끔하실 텐데, 근데 이상하게 그렇게 열심히 외워도 실전만 가면 자꾸 틀리잖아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관점이 달라서 그래요. 우리는 그냥 단어 뜻 외우기에만 급급하잖아요. 근데 출제자들은요. 아, 이 단어로 어떻게 해야 애들 헷갈리게 만들지? 어떻게 함정을 팔까? 바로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처럼 생각해야, 그 사람들 시선으로 봐야 진짜 뭐가 중요한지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네, 맞아요. 바로 이겁니다. 출제자의 숨은 의도를 알아채는 거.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그냥 단어 뜻 하나하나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단어를 가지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를 속이는지 그걸 알아야 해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중요한 건 의미 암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속이는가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무작정 외우는 건 잠시 멈추고요. 출제자들이 아주 즐겨 사용하는 대표 함정 유형들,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함정입니다. 이름하여 모습을 바꾸는 단어들. 이게 뭐냐면요. 생긴 건 똑같은 단어인데 문장에서 어디에 쓰이냐에 따라서 의미가 와, 180도 확 달라지는 그런 녀석들을 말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decline이라는 단어예요. 보세요. decline in sales처럼 전치사 in이랑 같이 쓰이면 감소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decline an offer처럼 뒤에 바로 목적어가 오면 거절하다라는, 와, 이건 뭐 완전 다른 뜻이 되잖아요. 출제자들은 바로 이 포인트를 기가 막히게 노리는 거예요. 우리가 문맥을 슬쩍 잘못 보게 만들려고요.
weekly도 똑같아요. 생긴 건 완전히 똑같은데 a weekly meeting이라고 하면 주간 회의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고요. updated weekly라고 하면 매주 업데이트 된다니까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쓰인 거죠. 파트 5나 6에서 이 형용사 자리에 부사 넣어놓고 부사 자리에 형용사 넣어놓고 자, 골라봐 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거, 이거 진짜 고전적인 수법입니다. 자, 두 번째 함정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바로 헷갈리는 쌍둥이 단어입니다. 아, 이거 진짜 얄밉죠. 철자도 비슷하고 발음도 비슷해서 얼핏 보면 그놈이 그놈 같은데 알고 보면 뜻은 완전 딴판인 그런 단어들 말이에요.
아, 이거 진짜 considerable이랑 considerate 이거 헷갈려 본 적 없는 분 아마 없을걸요? 근데 제가 아주 기가 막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스펠링이 더 긴 거, considerable 있죠? 글자 수가 더 많으니까 상당한 양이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리고 considerable은 주로 사물이랑 쓰고 considerate는 사람한테 쓴다는 거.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정답률이 그냥 확 올라갈 겁니다.
이 두 단어도 정말 교묘해요. complexity는 그냥 복잡성, 복잡함이라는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complication은 좀 달라요. 어떤 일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쭉 튀어나오는 문제나 어려움을 의미하거든요. 특히 토익 파트 7 지문에서 further complications 라는 표현이 딱 보였다? 그럼 이건 그냥 아, 추가로 문제가 생겼구나 하는 신호로 바로 캐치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함정입니다. 이건 바로 문법 구조를 이용한 함정이에요. 그러니까 단어 뜻은 분명히 아는데 그 단어가 항상 데리고 다니는 문법 짝꿍을 모르면 그냥 틀려버리게 만드는 아주 고약한 유형이죠.
자, result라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되게 쉬운 단어 같죠? 근데 보세요. result in은요, 이 화살표 방향처럼 원인이 주어가 돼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때 쓰는 거예요. 원인이 먼저, 결과가 나중. 아시겠죠?
그런데요, result from은 방향이 완전 반대예요. 결과가 주어로 와서 그 결과는 이 원인으로부터 나왔다는 의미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출제자들은 이 전치사 in하고 from을 살짝 바꿔놓고 우리가 이 인과관계의 방향을 헷갈리기를 딱 기다리고 있는 거죠. 정말 얄밉죠? 그리고 announce도 단골 손님입니다. 이 단어는요, 황금률이 딱 하나 있어요. announce 뒤에는 사람이 절대 못 온다. 무조건 that절이 와야 한다. 이거예요. 출제자들이 이걸 뭐랑 헷갈리게 만드냐면 inform a person이나 notify a person처럼 뒤에 사람이 올 수 있는 단어들이랑 섞어서 내는 거죠. 이 규칙 하나만 머릿속에 딱 박아두면 진짜 여러 문제 거저먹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제자들이 즐겨 쓰는 세 가지 대표 함정 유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떠세요? 좀 감이 오시나요? 이제 이걸 알았으니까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어휘 공부 전략을 세울 수 있게 된 거예요. 앞으로는요, 새로운 단어를 딱 만나면 그냥 뜻만 외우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이 세 가지를 꼭 한번 따져보세요. 첫째, 어? 이 단어 혹시 품사에 따라 뜻이 바뀌는 녀석인가? 둘째, 얘랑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는 쌍둥이 단어는 없나? 그리고 셋째, 아, 이 단어는 혹시 꼭 같이 다녀야 하는 문법 짝꿍이 있나? 이렇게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 출제자의 의도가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네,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요, 이제 더 이상 그냥 단어 리스트를 멍하니 외우는 수동적인 공부는 그만하자는 거예요. 대신에 이 함정의 패턴을 직접 분석하는 그런 능동적인 공부를 하자는 거죠. 이게 바로 토익 어휘를 가장 빠르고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정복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이 설명을 다 들으셨으니 여러분의 단어장을 다시 한번 펼쳐보세요. 전이랑 똑같이 보일까요? 아닐걸요? 이제는 단순한 단어 목록이 아니라 그 단어 뒤에 숨어있는 출제자의 의도, 그리고 그들이 파놓은 함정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새로운 관점이 여러분의 토익 점수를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